안녕하십니까, 동물의정원입니다. 자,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세 종류의 도마뱀은 우리가 흔히 입문종으로 가장 많이 기르는 블루텅, 레오파드게코, 비어디드래곤입니다. 자, 애완 도마뱀 3종 세트, 기본 3종 세트라고 할 수 있겠죠. 요즘은 이 외에도 뭐 crested gecko 같은 경우들 많이 키우시는 모양인데, 저는 이제 그 부치류 gecko들은 별로 선호하는 편이 아니라서 이 세 가지 도마뱀만 가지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잠깐만 있어봐라. 자, 먼저 외모를 한번 볼까요? 자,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냥 레오파드 게코죠. 요즘은 그냥 leopard gecko를 보기가 더 힘들어졌습니다. 하다못해 하이 옐로우라든지 뭐 무슨 morph기가 약간 있는 건데, 요건 말 그대로 그냥 leopard gecko죠. 종류가 뭐 몇백 가지는 될 것 같아요. 요즘도 새로운 morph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으니까. 자, 그 다음엔 비어디드래곤. 한때 엄청 유행해가지고 재테크 수단으로 많이 각광받던 비어디 드래곤입니다. 자, 하지만 동물은 돈으로 접근하면 오래 키우기가 쉽지 않죠. 비어디 드래곤도 다양한 morph가 있고 크기, 외모, 뭐 뿔의 모양 등 다양한 morph가 있습니다. 그리고 블루텅. 제가 사람들이 도마뱀을 추천해달라고 할 때 가장 먼저 추천하는 블루텅. 여기에 이제 그린 이구아나가 끼었으면 예전에 도마뱀 4대장이었을 텐데, 그린 이구아나는 사이테스 시설 등록종이 된 이후로 이제 거의 자취를 감췄다고 할 수 있겠죠. 그 그린 이구아나는 사실 이 세 가지 도마뱀의 범주에 둘 도마뱀은 아닙니다. 대형으로 자라고 먹이도 까다롭고 키우기 쉬운 도마뱀은 아닙니다. 이구아나가. 자, 이 세 가지만 놓고 제가 키운 점을 간단하게 이야기해보자면, 어떤 게 더 낫다 하기는 낫다 할 것이 없이 세 가지 다 애완용으로 아주 훌륭한 도마뱀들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애완전하고 제가 키운 지가 이 세 종류가 다 지금 한 5년 이상씩은 된 것 같아요. 심지어 여기 블루텅 스킹크는 15년이 됐고, 얘도 한 5년은 된 것 같고, 얘들도 5년씩은 된 것 같아요. 이 말은 잘 산다는 거죠. 자, 이 세 가지 도마뱀 중에서 가장 기르기 쉬운 걸 뽑으라고 한다면은 레오파드 게코가 저는 가장 기르기 쉽다고 생각하는데, 그 이유는 일단 좁은 공간에서 키울 수 있고 UVB가 필요 없으며 번식이 잘 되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블루텅.
블루텅이 가진 가장 큰 장점은 살아있는 귀뚜라미나 mealworm을 먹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이것도 어마어마한 장점이에요. 레오파드 게코나 비어디 드래곤은 mealworm이나 귀뚜라미가 필수로 필요하지만 이 블루텅 스킹크는 살아있는 먹이를 먹이지 않고도 살 수 있다는 점, UVB 필요하지만 꼭 필수는 아니다라는 점, 그런 점에 있어서 장점이 있습니다. 살아있는 먹이를 안 줘도 된다는 점. 주면 좋겠지만 게사료나 과일, 죽은 고기, 이런 거 여러 가지 음식으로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귀뚜라미나 mealworm을 보관하기 힘드신 분들에게 아주 좋은 도마뱀이 될 수 있습니다. 대신에 사이즈가 꽤 있기 때문에 레오파드 게코처럼 작은 공간에서는 키울 수가 없죠. 저는 좋아합니다. 자, 그리고 비어디드래곤, 이 세 종류 중에서는 가장 난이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뭐가 난이도가 있냐, 쉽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일단 UVB가 필수로 필요하고 귀뚜라미, mealworm 등 살아있는 먹이를 줘야 되고, 물론 이제 채소로 주고 요즘 사료도 주시는 분도 계시지만 살아있는 먹이를 줘야 되며, 통풍, 환기도 잘 돼야 되고, 이 세 가지 종류 중에서는 난이도가 있지만 외모적으로는 아주 멋집니다. 외모만 봐서는 블루텅보다 저는 비어디들을 좋아합니다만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블루텅을 더 좋아합니다. 비어디들은 10년 이상 키우기는 좀 어렵더라고요. 근데 한 몇 년, 한 5년? 5년 정도는 무리 없이 잘 살아주는 것 같아요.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드려봤자 자기 원하시는 도마뱀으로 사면 되지만 세 가지를 한번 이렇게 모아놓고 본다는 데 의의를 가지고 블루텅, 레오파드 게코, 비어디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비어디가 제일 멋있네요. 자, 그래도 아무래도 파충류가 한 30cm는 돼야 핸들링하는 맛이 있지 않겠습니까? 아주 순하고 좋은 도마뱀이에요. 그렇다고 얘가 안 순하고 안 좋은 도마뱀이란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얘가 안 좋은 것도 아닙니다. 세 가지 모두 입문종으로 아주 훌륭한 도마뱀들이고 한번 키워볼 만한 가치가 있는 좋은 생물들입니다. 그리고 세 가지 다 다양한 모프가 있고 사람들이 키우기 쉽게 개량이 돼 있기 때문에 세 가지 모두 10만원대 이내로 다 구매할 수가 있고 키우시는데 무리가 없는 여러 가지 정보들도 있으며 번식의 재미도 볼 수 있는 좋은 도마뱀들입니다. 참고로 레오파드 게코와 비어디 드래곤은 알을 낳지만 블루텅은 새끼를 낳기 때문에 아주 쉽게 번식의 즐거움도 볼 수 있죠. 물론 이제 mating하고 번식하는 과정이 쉽지는 않지만 재미가 있어요. 예쁘죠? 오. 자, 이렇게 세 개 모아놓고 보니까 저는 비어디가 제일 좋네요. 하지만 한 가지만 키우라고 한다면 블루텅. 레오파드게코 좋아하지만 왠지 조금 제 취향은 아닙니다. 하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거 키우면 되죠. 자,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는 도마뱀으로 가까운 펫샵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 도마뱀들 이제 촬영에 수고한 도마뱀들 이제 먹이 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지내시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